안녕하세요, 백토카이로입니다. 골린이가 얼마 전에 이글을 했대요. 음, 운이었는지 <laughs> 아니면 실력이었는지 본인이 느낄 때는 좀 어떨까요?
운이죠.
운이었다고 생각하세요?
네.
운도 실력이라는 말이 있는데
아니요.
아니에요? 절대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골프 치시면서 어깨가 많이 이쪽 부위가 좀 경직되진 않나요?
아니요. 그쪽보단 전 이쪽.
오른쪽이?
네.
음, 오른쪽 앞쪽이 아파요?
아니요. 얘 팔이 아파요.
팔이. 그러니까 내려치기를 하면서 그러면 생겨나는 싱크 아니면 뒷땅?
뒷땅이요.
음, 뒷땅을 좀 많이 친다, 친다는 거죠. 그럼 이제 충격이 이제 팔 쪽으로 왔다는 얘기지. 그럼 이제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요 회전근개 라인에서부터 좀 풀어주는 게 좋아요. 중심축이 흔들, 흔들리진 않고, 음, 중심축은 흔들리진 않는데, 예, 다운스윙 할 때에 앞으로 엎어치기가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네.
어깨 회전이 이렇게 되면서
아니, 그냥 팔에 힘만 빼면 되는데 이걸 못 빼요.
팔에 힘이 안, 힘을 못 뺀다.
네.
그럼 그것도 성격일까요?
네. 급해요.
급해서. 그러면은 그 탑 올라갔을 때 조금 시간을 한 일 초라도 쉬었다가 내려오면
해봐도 안 돼요.
해봐도 안 돼요?
뭐가 문제인지.
뭐가 문제인지 모른다. 아직 골린이라 그래. 좀 쳐봐야지 알아. 이제 구력이
삼 개월도 안 됐어요.
삼 개월. <laughs> 삼 개월 치고 이글을 했다면 오, 대단한 건데.
그러니까 뽀록이죠.
음, 파쓰리에서? 그죠? 파쓰리겠죠? 이글샷이니까.
아니, 파포에서.
파포에서.
네.
우와. 파포에서. 그럼 좀 전장이 좀 짧은 데서 쳤나 보네?
어딘지 기억도 안 나요.
기억도 안 나요. <laughs> 대부분 이글하면 기억을 하는데.
저에겐 중요하지 않아요.
아, 중요하지 않아서.
네.
그치. 일단 멀리 보내고 싶은 욕심 때문에.
아니, 제대로만 치면 되니까.
음. 그래서 뒷땅을 많이 까신 분들은 어깨에 충격을 많이 주게 되어 있고, 그래서 상완골 쪽과 그 다음에 이제 팔꿈치 뒤쪽 라인 쪽 요런 라인들 좀 자극이 좀 있죠?
요, 요새 또 옆으로 져가지고 또 어깨가 아파요.
어깨가 또 아프시고.
아, 야, 거긴 많이 아파요.
음. 그래서 이제 요런 근육들을 좀 풀어주면서 이완을 시키면서, 어, 골프를 좀 쳐주는 것도, 그러니까 너무 급하게만 빨리빨리 하려고만 생각하지 말고 좀 여유 있게. 골프는 신선노름입니다.
머리랑 몸이 따로 놀아요.
따로 놀아요.
네.
음, 머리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몸이 <laughs>
이해는 하지만 몸이 이해를 못해요.
그래도 삼 개월 치고는 잘 하고 있는 거죠, 뭐.
그것도 모르겠어요.
그럼 기본 타수 얼마 정도 나와요? 마무리 딱 하면.
그것도 어디냐에 따라 또 틀려요.
그거는 뭐 다 똑같은 거고.
음.
적당히 실력이 올라와야 기본 내 그 저기를 알지.
모르겠어요.
모르고 백 타 안 줘?
네. 다 넘을 때도 있고 안 넘을 때 있고.
안 넘을 때 있고. 이 삼 개월 쳤는데. 그럼 한 레슨을 한 육 개월은 더 받아야 되겠네요.
육 개월은 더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음. 이렇게 이제 그 뒷땅을 까고 내려치기를 많이 하는 사람들은 그 어깨의 이 그 회전을 이쪽 오른쪽의 어깨 회전을 바깥쪽으로 돌려내는 회전을 시켜주면 좋습니다. 자, 바깥으로 한번 손을 밀어볼게요. 자, 밀리는 느낌이 힘이 있나요? 없나요?
여기만.
음, 고기가 좀 이제 늘어나줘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어깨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얘가 돌아와서 이렇게 내려치기가 되다 보니까 얘가 이렇게 되는 거야.
음.
그러니까 골프 선수들처럼 팔로스루를 할 때에 이제 이쁜 그 라인 자세 뭐 이런 것만 생각을 할 거니까 일단은 바라지도 않아요.
바라지도 않아요. 바라지도 않아요, 이제.
<laughs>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타격 자체가 어, 원만하게 이제 되지 않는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제 뒷땅을 좀 많이 깔 때는 이렇게 회전근개가 말려 있으니 바깥쪽으로 상완골을 돌려내는 그런 이제 스트레칭들을 많이 해주면 좋아요. 놓고 잡아주고, 놓고 잡아주고, 놓고 잡아주고, 이런 식으로. 치고 나면 허리가 아프진 않나요?
네.
음. 골반과 이제 상체가 서로 이제 균형감을 좀 맞출 수 있는 그런 이제 타구도 중요해요. 그래서 이제 바깥쪽으로 이렇게 밀어내는 그런 이제 스트레칭. 혼자서 할 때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조금씩 이제 연습은 하고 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른쪽을 밀어주고 왼쪽도 밀어주고 앞쪽으로 이렇게 가슴을 이렇게 모아주는, 두 손바닥을 모아주는 이 스트레칭들을 하시는 것도 좋죠. 이렇게. 그러고 나서 정확하게 중심 자세 잡고 그대로 이렇게 회전 운동, 회전 운동, 몸통 하체 내비두시고 무릎 돌지 않고 회전 운동 하신 다음에 그대로 다운스윙 때 이렇게 내려오는 그런 구간들을 생각하시면서 임팩트가 되면은 훨씬 더 좋으실 거예요.
자, 어깨 느낌이 좀 어때요? 거기 좀 살짝 만져놨는데
여기 찌릿찌릿해요.
손끝이?
네.
음. 그래서 이제 힘을 잔뜩 주고 있는 상태에서 이완을 못 시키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긴장성을 갖고 있었다. 그리고 그 긴장성을 풀기에는 어깨 관절에서부터 이렇게 풀어 나가는 게 도움이 된다 생각하면 돼요. 이렇게 자꾸 이렇게 돌려주세요. 팔을 팔꿈치를 붙이려고 노력하시고 접으시고 이렇게 이렇게 몸통 돌리지 말고 팔만, 손목이 뒤가 여기가 뒤를 보게. 그렇죠. 그 상태에서 그냥 가만히 쭉 더 많이, 그렇죠. 아, 오 초씩 십 초씩 참아주시는 것도 스트레칭 방법이고요. 그러면은 힘이 꽉 들어가는 게 느껴질 거예요. 이렇게 놨을 때 경직되는 게 느껴지죠? 음, 이 상태에서 가만히 놓으면은 아, 이게 힘 빼는 거구나 느낄 수 있어요. 자, 이렇게 놓으면은 분명히 힘이 들어갈 거야. 서서히 서서히 경직되는 느낌, 경련된 느낌을 좀 느낄 수 있는데, 그 상태에서 내가 어깨에 힘을 풀어야 되겠다. 손을 놔버리면 여기 힘 빼는 거예요.
음.
이런 식으로 이제 해서, 어, 힘을 좀 덜 쓰면서 연습을 좀 해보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이제 허리도 얘가 이렇게 기울어졌어.
원래
원래 그런 건 아닌데, 그렇진 않았는데, 어, 말짱한 데가 없어.
원래 말짱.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말짱한 데가 없는 큰미녀의 음, 골린이 어깨 통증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